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은 초록으로 뒤덮인 어느 집에서 시작된 조금은 이상하고 조금은 슬픈 이야기, 선주씨의 비밀화원을 소개합니다. 열두 살 선화는 엄마가 하나둘씩 들여놓기 시작한 화분들이 점점 집 안을 잠식해가는 게 불편하기만 합니다. 식물들로 뒤덮인 거실, 햇볕보다 촘촘히 엉켜있는 초록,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아빠마저 식물처럼 느껴지는 기묘한 풍경. 선화는 식물들을 없애기 위한 비밀 작전을 시작합니다. 하지만 식물들은 오히려 더 강하게, 더 무성하게 자라나기 시작하죠. 그날 밤, 선화는 친구 경호가 준 감기약으로 마지막 반격을 감행합니다. 선주씨의 비밀화원은 어른들의 세계에 갇힌 한 아이의 시선에서 바라본 감정의 억압과 관계의 단절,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난 상상의 씨앗을 섬세하게 그려냅니다. 이 영화는 단지 아이와 엄마의 갈등을 넘어 자연과 소통, 상실과 성장의 은유를 품고 있습니다. 초록이 가득한 그 공간에서 우리는 아주 조용히 마음속 비밀화원의 문을 열게 됩니다. 당신에게도 말하지 못한 마음 한 구석의 정원이 있다면 선주씨의 비밀화원이 그 문을 열어줄지도 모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감정의 정원에 들러주셔서 고맙습니다.